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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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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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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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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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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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두 번씩 머리 머리 하, 하, 어깨 어깨 하, 하, 배, 배, 하, 하, 다리 다리 하, 하, 머리 하, 어깨 하, 배 하, 다리 하, 머리 어깨 배 다리 하, 하. 이게 이제 이게 인지, 뇌 인지 운동이라 그래서 이게 온몸을 사용해서 하는 것들이 많아요. 자, 요거를 우리가 박수로만 끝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노래를 붙이시면 돼요. 거기에 시운동, 동요 같은 거, 아까 고향의 봄, 웬만하면 다 음악이 맞아요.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퐁당퐁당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다 누나 몰래 돌을 던지다 배물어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 두 번씩이에요. 앉아서 나무를 씻는 한 번씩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그래서 음악이 딱 떨어지죠. 이렇게 동요를 사 분의 사 박자는 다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음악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음악도 하면 우뇌가 좋아지고 좌뇌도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이제 요번에는 요거를 조금 이제 바꿔볼 건데, 머리는 이건 이제 얘기를 하실 때, 자, 우리 어르신들 봄에 나는 나물들이 있는데 우리 어르신들 좋아하는 나물 중에 생각나는 나물이 있을까요? 봄에 납니다. 봄에. 냉이, 쑥, 달래, 어, 뭐, 뭐 많이 나죠? <laughs> 네, 뭐 두릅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민들레도 있다 그러고 어르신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 그러시군요. 자, 그걸 가지고 우리가 내 몸을 이용해서 한번 박수하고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고, 자, 머리! 머리는 냉이. 우리가 냉자를 써서 냉철한 어떤 판단력은 어디에서 나와요? 머리에서 나와요. 그래서 머리는 냉이. 이렇게 연결해주면 어르신들 어때요? 인지가 더